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어, 지아이 이노베이션이라는 회사가 마치 좀 어려운 비디오 게임을 치트키 쓰면서 플레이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치트키요? 재미있는 비유네요.
네, 보통의 바이오 기업들은 막 십 년 넘게 돈만 태우다가 끝나는데 여기는 어떻게 초반부터 기술 이전이라는 아이템을 딱 팔아서 돈을 벌고 또 그걸로 최종 보스격인 신약 상업화를 향해 달려가는 걸까요? 오늘 그 치트키의 비밀을 한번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지아이 이노베이션의 전략은 단순히 신약을 잘 만드는 걸 넘어서 뭐랄까, 바이오 기업은 어떻게 생존하고 성장해야 하는가에 대한 새로운 공식을 쓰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새로운 공식이요?
네. 특히 그 경쟁사 비교 자료랑 신약 개발 산업의 본질적인 리스크를 다룬 자료, 이걸 같이 놓고 보면 그 그림이 훨씬 선명해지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치트키부터 한번 살펴보죠. 바로 기술 이전입니다. 유한양행, 일본의 마루호, 중국의 심시어 이런 굵직한 기업들하고 계약을 맺었는데 이게 그냥 돈 좀 벌었다 이 수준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회사의 장기적인 가치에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음, 바이오 업계의 가장 큰 딜레마가 뭔지 아세요?
딜레마요?
십 년 넘게 돈만 태우다가 정작 약이 나올 때쯤엔 회사가 재가 되어 있는 거죠. 대부분 이 구간을 죽음의 계곡이라고 부르는데 이걸 넘지 못하고 사라지는 회사가 정말 부지기수거든요.
아, 사막을 건너는데 물이 떨어져서 그냥 쓰러지는 거랑 똑같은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그런데 지아이 이노베이션의 진짜 영리함은 이 게임의 규칙을 바꿨다는 겁니다. 사막을 건너기 전에 중간중간에 오아시스를 여러 개 파놓은 셈이에요.
오아시스요.
네, 완성품이 아니라 가능성을 파는 거죠. 임상 초기 단계의 데이터를 가지고 기술 이전을 해서 계약금을 받고 또 임상 단계가 진행될 때마다 성공 보수, 그러니까 milestone을 챙기고 나중에 약이 팔리면 로열티까지 받는 구조를 만든 거예요.
잠깐만요. 그 기술 이전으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건 다른 유망한 바이오텍들도 하는 전략이잖아요. 예를 들면 뭐 레고캠바이오도 기술 이전 계약 많이 했고요. 지아이 이노베이션의 방식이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했을 때 특별히 더 뛰어나다고 볼 만한 지점이 있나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차이점은 속도하고 선순환 구조에 대한 명확한 비전입니다. 다른 회사들이 하나의 파이프라인에 집중할 때 지아이 이노베이션은 플랫폼 기술을 바탕으로 빠르게 여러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그중에서 가장 데이터가 좋은 걸 선별해서 조기에 파트너를 찾아요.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두 가지 엄청난 의미가 있어요.
어떤 의미죠?
첫째, 유상증자 리스크가 줄어들죠. 계속 외부에서 돈을 수혈받으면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희석될 수밖에 없는데 알앤디를 하면서 월급을 받는 구조를 만드니까 그럴 걱정이 훨씬 덜하고요.
아, 자기 힘으로 알앤디 비용을 벌면서 가니까 재무적으로 훨씬 안정적이겠네요. 그럼 두 번째 의미는 뭔가요?
둘째는 시장의 공인을 받는 효과예요.
유한양행이나 마루호 같은 그런 까다로운 글로벌 제약사들이 자기들 돈을 써가면서 이 기술을 사갔다는 건 이 기술은 진짜 가치가 있다고 시장 전체에 공표하는 것과 같아요.
아하.
회사의 신뢰도가 수직 상승하는 거죠. 이건 뭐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자산입니다.
신약 자체가 별로면 다 소용없는 거 아닌가요? 가장 중요한 파이프라인인 면역 항암제 GI 일이공, 이거 성공 가능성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데이터가 정말 그렇게 좋은 건가요?
그렇죠. 여기가 바로 핵심이죠. 보내주신 자료에 구체적인 임상 성공 확률이 숫자로 나와 있진 않아요. 사실 그걸 단정하는 건 불가능하고요. 하지만 데이터의 질을 보면 성공 가능성을 매우 높게 점칠 수 있는 근거들이 충분합니다.
데이터의 질이요.
네. 특히 객관적 반응률이라는 데이터가 나오는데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객관적 반응률? 오알알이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쉽게 말해서 이 약을 썼더니 암덩어리가 눈에 띄게 줄어든 환자가 몇 퍼센트인가. 이걸 보여주는 가장 직관적인 성적표예요.
아, 성적표.
네. 의사나 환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약 쓰면 암이 줄어드냐? 여기에 대한 답인 거죠. 그런데 GI 일이공이 초기 임상에서 경쟁 약물들을 압도하는 성적을 냈다는 건 의사들이 아, 이 약은 진짜 효과가 있네 라고 확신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겁니다. 심지어 암세포가 완전히 사라지는 완전관해 씨알 사례까지 나왔고요.
데이터가 좋다는 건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보내드린 신라젠 자료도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한때는 초기 데이터만 보고 꿈의 항암제 소리 들었잖아요. 결국 임상 삼 상에서 실패했고요. 투자자 입장에선 이번엔 다르다, 꼭 믿을 만한 확실한 근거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어요. 그래서 GI 일이공의 데이터에서 한 가지 더 봐야 할 게 있습니다.
네.
바로 안전성입니다. 보통 항암제는 효과가 강하면 독성도 강해서 환자들이 치료를 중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GI 일공이는 효과는 더 강력하게 만들면서 부작용은 오히려 줄였다는 데이터가 있어요. 이게 바로 업계에서 말하는 best in class, 즉 이 분야에서는 우리가 챔피언이다 라고 선언하는 데이터입니다.
Best in class.
네, 단순히 좋은 약이 아니라 기존의 모든 치료제를 대체할 수 있는 최고의 약이 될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라 글로벌 빅파마들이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는 거죠.
효과랑 안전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는 거군요. 그럼 상업화 시점은 어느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자료에서 빠른 임상 진척도가 강점이라고 하던데요.
네, 그 속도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예요. 개발 전략이 효율적이고 실행력이 뛰어나다는 증거니까요.
물론 남은 임상 단계나 각국 규제 당국의 승인 절차라는 변수가 많아서 몇 년 몇 월에 출시됩니다. 이렇게 못 박을 순 없어요. 하지만 경쟁사들보다 빠른 속도로 나아가고 있다는 건 그만큼 상업화 시계를 앞당길 잠재력이 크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림을 좀 더 넓게 보죠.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경쟁사들하고 나란히 세워놓고 본다면 지아이 이노베이션의 독보적인 강점은 뭐고 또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리스크는 뭘까요?
강점은 앞서 이야기한 것들을 정리하면 명확해요. 첫째, 속도와 사업 모델. 경쟁사로 언급된 앱클론이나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아직 글로벌 임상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는 동안 이 회사는 이미 오아시스를 파서 돈을 벌고 있죠. 출발선 자체가 달라요.
네, 출발선이 다르군요.
둘째는 데이터의 질. 방금 말씀드린 그 best in class 수준의 데이터가 기술적 우위를 증명하고요.
세 번째 강점도 있을까요?
는 지아이 백이라는 하나의 대박 상품에만 의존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지아이 백이를 만들어낸 지아이에스엠에이아이알티라는 플랫폼 기술, 즉 신약 후보 물질을 계속해서 찍어낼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아, 신약을 찍어내는 공장 같은 거군요.
맞습니다. 이건 마치 황금알을 낳는 거위 한 마리가 아니라 황금알 낳는 거위를 계속 복제할 수 있는 공장을 가진 것과 같아요. 이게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성을 담보하는 거죠.
강점은 확실하네요. 그럼 이제 가장 좀 불편한 이야기, 리스크에 대해 얘기해보죠. 장밋빛 미래만 그릴 순 없으니까요.
여기서 아까 언급했던 그 신라젠 사업 보고서가 다시 한번 중요한 교과서가 됩니다. 이건 지아이 이노베이션만의 문제가 아니라 신약 개발이라는 산업 자체가 가진 본질적인 리스크예요. 보내주신 자료 속 통계를 보면 약 오천 개에서 일만 개의 후보 물질 중에 단 한 개의 신약만이 최종적으로 시장에 나옵니다.
일만 개 중에 하나요? 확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말 살벌하네요.
맞아요. 특히 마지막 관문인 임상 삼 상은 어마어마한 돈과 시간이 들어가는데 실패 확률도 가장 높아요. 전 세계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신라젠의 펙사벡도 바로 이 삼 상 단계에서 무릎을 꿇었죠.
아,
따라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지아이 이노베이션의 초기 데이터가 아무리 뛰어나고 사업 모델이 영리하다 해도 최종 상업화까지는 이 일만 분의 일이라는 혹독한 확률 게임을 통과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리스크는 항상 존재해요.
알겠습니다. 사업 모델도 좋고 데이터도 훌륭하고 리스크도 인지했습니다. 그럼 이 모든 조각을 맞춰서 미래를 한번 그려보죠. 이 회사가 정말 퀀텀 점프를 하려면 지금부터 어떤 엔진을 더 장착해야 할까요? 앞으로의 성장 모멘텀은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그 분석 자료 결론 부분에 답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선순환 구조의 완성입니다.
선순환 구조요?
네, 두 개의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는 그림을 상상하시면 돼요. 첫 번째 톱니바퀴는 신규 파이프라인의 지속적인 공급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신약 공장 플랫폼 기술을 계속 돌려서 제이, 제삼의 지아이 이공일을 계속 발굴해내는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 톱니바퀴는 글로벌 파트너십의 확대입니다.
지아이 이공이의 성공적인 데이터를 지렛대 삼아서 앞으로는 더 크고 좋은 조건으로 추가 기술 이전 계약을 맺는 거예요.
아하, 기술 이전으로 번 돈으로 새로운 신약을 개발하고 그 신약의 좋은 데이터로 더 큰 기술 이전을 성사시키는, 그야말로 성장의 눈덩이가 계속 굴러가면서 커지는 그런 그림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선순환 구조, 이 성장 엔진을 얼마나 빠르고 견고하게 만드느냐가 미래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겁니다. 시장 분위기도 이걸 기대하고 있고요. 보내주신 유튜브 자료에서 추천주로 언급되는 것도 바로 이런 성장 전략에 대한 시장의 긍정적인 평가가 반영된 거라고 볼 수 있죠.
오늘 분석을 정리해보면 보내주신 자료들은 지아이 이노베이션을 단순히 기술력만 좋은 회사가 아니라 뛰어난 기술력과 영리한 사업 전략이라는 두 개의 엔진을 모두 갖춘 기업으로 그리고 있네요. 경쟁사들보다 한 발 앞서서 현금 흐름을 만들고 그 돈으로 다시 알앤디에 투자해서 격차를 벌리는 전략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맞습니다. 핵심은 데이터 기반의 빠른 파트너십 전략이 신약 개발의 고질적인 리스크를 줄이면서 성장을 가속화하는 핵심 동력이라는 점이죠. 남들이 사막을 걸어서 건널 때 혼자 지프차를 타고 달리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분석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이 회사를 지켜보는 투자자로서 우리가 계속해서 던져봐야 할 질문은 무엇일까요?
음, 지아이 이노베이션의 강점은 분명하지만 바이오 투자의 본질은 결국 불확실성 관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이 똑똑한 치트키가 게임의 최종 보스, 즉 가장 혹독한 시험대인 대규모 임상 삼 상에서도 과연 통할 것인가? 이들의 뛰어난 초기 데이터가 수천 명의 환자에게서도 똑같이 재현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과정에서 터져나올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회사의 구체적인 계획과 실행력이 앞으로의 기업 가치를 결정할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이 부분을 계속 날카롭게 지켜보시는 게 좋겠습니다.